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오늘은 이거 수련 잎꽂이인데 얘 분갈이 할 거예요. 이거 연도수가 한 2년 정도 됐어요. 오래됐죠? 연도수는 오래됐어도 이 크기는 많이 안 커요. 크기는 많이 안 큽니다. 사이즈가 그리 안 커요. 화분도 너무 크기가 크고 그래서 이제는 다른 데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분갈이. 화분은 이 화분에다가 할 거예요. 화분 저번에 모두아에서 사온 화분. 네모 화분도 괜찮은데 동그란 이 화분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깔만 깔고 얘가 볼록하게 물 밑에 구멍이 볼록하게 내려갔어요. 그래서 흙 셀까봐 양파망이 없어서 얘는 저 가스레인지 후드 그거예요. 필터 여기다가 깔아주고, 그리고 잠깐 얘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백모단 잎꽂이입니다. 백모단 잎꽂이. 분갈이하고 나면은 이렇게 잎장이 많이 떨어져요. 떨어지는 것도 있고, 제가 아래쪽에 잎장을 떼어서 이제 잎꽂이 하는 것도 있고 그래요. 얘네 크기가 엄청 조그매요. 잎장이. 요래 작아도 잎꽂이 다 돼요. 얘는 엄청 조그맣죠. 이렇게 조그만데 엄청 작죠. 요래 작아도 잎꽂이 지금 다 돼가 있어요. 잎장이 지금 나와가 있어요. 봐요. 그쵸? 뿌리도 달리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엄청 조그매도 잎꽂이 다 돼요. 그래서 저는 하나도 안 버리고 잎꽂이 다 하거든요. 잎장이 엄청 조그매요. 이렇게 작아도 잎꽂이 다 된답니다. 이렇게 쪼만 애들도 다 잎꽂이 하고 하고 계속해서 백모단 잎꽂이가 많은 거예요.
그리고 얘도 백모단 잎꽂이거든요. 얘도 거의 2년, 2년 되는 것 같아요. 이래 큰 애들. 작은 애들은 한 1년 정도? 얘네도 다 잎꽂이에요. 엄청 짱짱하고 예쁘죠? 이쪽에는 물 들었는데 이쪽에는 물이 덜 들었어요. 창가하고 가까운 데는 이렇게 물들죠. 얘를 분리해 볼게요. 이거 오래돼 가지고 얘도 이대로 할까? 아래 흙만 털고, 아래 흙만 털고 이대로 해야 되겠다. 뿌리는 그래 길진 않네. 얘네가 크기가 작아서 그런가 봐. 집에서 이렇게 잎꽂이를 키우는 애들은 전체적으로 작아요, 얼굴이. 그 농장에처럼 막 얼굴 엄청 큰 게 아니고 대체적으로 다 작아요. 백모단도 막 3년 이상 됐어도 얼굴이 작잖아요. 그런 것처럼 전체적으로 다 작아요. 노지에서 키우면은 뭐 얼굴이 막 클 건데 저는 아파트에서 키우니까.
뿌리는 튼실해요. 얘네가 연도수가 꽤 돼가지고 이렇게 다 털어도 분리가 안 되죠. 서로가 분리가 안 되죠. 연도수가 오래돼서 그래요. 이렇게 흙 털었는데도 딱 뭉쳐 있어요. 자기네들끼리. 얘는 뭐지? 얘는 뭐야? 왜 이렇게 굵게 이렇게 되어 있지? 뭐야? 뿌리인가 봐? 뿌리가 또아리를 탈고 있어요. 뿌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엽도 많고. 저는 막 그거 많이 다육이를 막 여러 종류 막 많이 샀는 게 아니고, 전에는 한 몇 가지 사가지고 잎꽂이로 많이 했어요. 저는 잎꽂이 하나둘 키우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잎꽂이가 많아요. 백모단이랑 수련이랑 그리고 도태랑 프리티 이런 아이들 잎꽂이가 많아요. 얘네 다 성장한 애들 키우는 것보다 잎꽂이로 키우는 게 더 재밌어요. 잎꽂이로 키우는 게. 얘는 나중에 잎꽂이를 키우면은 걔네가 잎장이 나오고 조금씩 자라는 거 보면 재밌죠. 그런 재미로 키우는 거예요. 잎꽂이가 많다고 막 다들 그러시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키워보세요 한번. 그게 더 재밌어요. 다 성장한 애를 키우는 것보다 잎꽂이를 키우는 게 더 재밌어요. 더 예쁘고 신기하고, 잎꽂이에서 잎장이 나와서 크게 성장한다는 게 진짜 신기하거든요. 내가 키우면서도 신기해요.
얘네는 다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떨어진 잎장은 다 잎꽂이해요. 저는 하나도 안 버리고. 그래서 잎꽂이가 많이 늘어난 거예요. 다른 분들은 뭐 버리겠는지 어찌겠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 잎꽂이해요. 이 아래쪽에 이제 키우다 보면은 얘네는 이거 하엽이 다 져서 그런데 전에는 얘네 아래 잎장 이렇게 하나 띄잖아요. 얘를 또 잎꽂이 하는 거예요. 얘네 하나하나 다 띄어서. 그래서 이래 많아진 거예요. 잎꽂이가 많다고 다들 그러시는데 얘네 다 키운 지 오래돼서 얘 모주는 저기 밖에 창틀에 있거든요. 지금 걔가 진짜 오래됐어요. 한 3, 4년? 4년 정도? 거의 4년 된 것 같아요. 걔가 오래됐어요. 거기에서 입장되어서 이렇게 잎꽂이 많이 한 아이예요. 하엽이 많이 져 있어. 여기다가 심어볼게요. 굵은 마사토 깔아줄게요. 얘가 배수 구멍이 볼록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조금 그렇네. <clears throat> 이렇게 누르고 넣어주고, 그 다음에 종지 마사예요. 깔고, 그 다음에 분갈이 또. 얘도 수련도 물을 좋아해요. 물을 자주 주거든요. 사이즈 딱 맞네. 화분 사이즈가 딱 맞아요.
이쪽에는 살짝 냉해를 입은 것 같아요. 밖에 추운데 막 내놨었거든요. 냉해를 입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 분갈이 넣어놓고 화분 크기가 딱 맞네요. 사이즈가. 이 화분 더 사와야 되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마사토 소리 마사 넣어줄게요. 요새는 날씨가 계속 미세먼지도 많고 흐리네요. 날씨가 계속 흐려요. 오늘 밤에는 <clears throat> 추워진다는데 영하 4도로 떨어진다는데 다 드려야 되겠어요. 밖에 창틀에 있거든요. 아직도. 이렇게 요새 그렇게 춥지가 않아서 밖에 다 내놔서 가지고 하엽이 많이 졌어. 이거 하엽 지기 전에 다 잎장 하나하나 떼어서 잎꽂이 하면 되는데 제가 이거 안 떼었으면 얘는 뭐 이렇게 뽑혔나.
얘를 안쪽에 심으면 햇빛을 제대로 못 보니까 못 자라거든요. 그냥 가시에다가 끝쪽에다가 꽂아줘요. 이렇게 좀 안에 또 있고 이렇게 분갈이 완성했어요. 분갈이 끝. 수련 잎꽂이로 키운 아이예요. 얘가 제일 크죠. 다 같이 잎꽂이 했는데 얘가 제일 크죠. 가운데 독차지하고 크기가 제일 크네. 화분 괜찮죠? 사이즈가 딱 맞아요. 네, 이렇게 수련 분갈이 해봤답니다. 얘는 백모단. 얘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얘도 오래돼가지고 여기 밑에 흙을 보면은 분에 흙을 보면은 양분이 하나도 없어 보여요. 얘도 분갈이 해줘야 돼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